자식 교육의 참모습. 자식 참교육은 말보다 실천입니다. 탈무드에 실려있는 일화를 소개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상점에서 외투 한 벌을 샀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입어보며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놀랍게도 거기에 보석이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그 사람의 마음속에 두 가지의 생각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보석이 누구의 것인지는 몰라도 내가 산 옷 주머니에 들어있었잖아. 그러니 내가 가져도 될 거야. 그래도 이건 내 것이 아닌데 빨리 돌려주는 게 맞겠지. 두 가지 생각으로 괴로워하던 그 사람은 자기 마을의 현자를 찾아가 사실 이야기를 하며 어찌해야 할지 상의했습니다. 현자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산 것은 외투이지 보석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돌려주는 게 맞습니다. 다만 상점에 가서 보석을 돌려줄 때는 꼭 자녀를 데리고 가십시오. 그리하면 어떤 보석보다 몇 배 귀중한 것을 당신의 자녀에게 주게 될 것입니다. 자녀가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가길 바란다면, 자녀가 예의 바른 사람으로 살아가길 바란다면, 먼저 부모가 정직하고 예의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라는 말보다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주는 것만큼 좋은 교육은 없습니다.
후세들은 정직한 생활뿐 아니라 사랑이 넘치는 가정도, 효도하는 일상도, 형제 자매간의 우애도, 심지어는 사회생활하는 방법도, 더불어 함께하는 삶의 요체로 모두 어른들을 통해서 보고 배우기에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 속에 생활화, 습관화 됩니다. 우리는 알고 있어요. 위의 글처럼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걸요.